류이치 사카모토의 곡이었어요. 정재형 씨 추천해 주셨는데요.
예.
네, 네.
이제 거기서 그 콘서트를 봤어요. 그러니까 간지 얼마 안 됐죠. 작년, 아, 이번 년 이월, 이, 아, 삼월 달인가 이월 말인가 삼월 달에 했었거든요. 파리 투어를 이제 한다고 그래서 그 표를 이제 얼른 예매를 해서 갔었죠.
네, 네. 음.
사실은 조금은 실망했어요. 그러니까 맨 처음에 들어갔을 때, 그러니까 좀 무대도 그렇게 넓지도 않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.
음. 네.
그다음에 출연자도 안 나오고, 그다음에 조명기구도 이제 안 보이고.
음. 네. 좀 성의 없어 보일 정도로.
예, 그래서 아, 뭐지?
네.
그, 그, 그러자 나오자마자 또 디제잉을 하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약간 그 앞부분 자체에서는 약간 자기가 나가야 될 방향이라든가 앞을 보여준 것 같았어요.
음.
약간 퍼포먼스랑 그 다음에 좀 두 번째 연주곡 같은 경우 약간 현대음악, 그러니까 음향에 관한 그 자기 생각들인 것 같았거든요.
네. 음. 네.
그런 것들을 보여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연주가 이제 직접 들어갔어요. 피아노 한 대에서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저는 이제 놀라기 시작했죠. 아, 저 곡?
음.
저 곡을 이렇게 이제 그러, 그러면서 너무 너무 무섭고 놀라웠던 건 왜 저번에도 김동률 씨가 말했지만 물론 이 사람이 클래, 대학에서 클래식 전공했고 뭐 유명한 데, 그 좋은 대학 나왔고 도쿄대죠.
네. 네, 네.
도쿄대에서 작곡 전공하고 뭐 그랬던 건 알았지만 사실상 활동 기간이 굉장히 길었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피아노 연주를 가능하게 할까라는 약간의 의아심과 사실은 약간은 좀 그래주기를 뭐 그런 것들을 바랬어요.
네. 음. 네. 음. 조금은 너 못해라.
예, 예, 조금은. 왜냐면 작곡가라고 알고 있으니까.
네. 네. 연주까지는 좀 참아라.
예, 연주, 예, 예, 예.
네.
근데 이제 그런 기대는 무너지면서, 그러니까 제가 놀랬던 부분 중에 또 한 부분인데, 사실은 전통 화성이라든가 화성에 강한 사람들이 약간 약할 수 있는 게 리듬적인 것들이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근데 그, 그 시-, 시퀀서를 틀어놓는다 그러, 그러니까 그 컴퓨터, 아, 피아노 안에 그게 그 전자 피아노, 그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?
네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피아노를 연주를 하면서 그러니까 하드 레코더를 들고 왔어요.
네.
그래서 미리 녹음이 되어져 있는 똑같은 소스로 녹음을 한 것 같아요.
네. 음.
녹음이 되어져 있는 곡을 틀어놓고 그거와 같이 연주를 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마치 듀오 피아노를 듣는
음.
그냥 두 피아노가 하는 것처럼 하는데,
듯한.
네.
그러니까 음악도 음악 이려니와 그러면 어떤 연주 부분에서 약간의 실망감 <laughs> 접어두고라도 어떻게 이렇게 잘 칠 수 있을까?
음.
어떤 테크닉적인 것들서부터 해서 너무너무 잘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는 거예요.
음. 네.
저도 사실 공연을 봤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의 사카모토가 왔었을 때도 똑같은 컨셉으로 공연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세계 투어였는데 저는 학교에서 공연을 했어요.
네.
사카모토가.
네.
온 보스턴에 그 일본 사람들 다 온. <laughs>
네.
<laughs> 거기도 그랬어요? <laughs> 네, 거기도.
네. 근데 저도 똑같은 생각이었어요. 피아니스트로서의 사카모토를 그렇게 별로 생각조차도 해볼 기회가 없었어요. 워낙 그냥 음악 자체로서.
네, 네.
근데 그 공연이 딱 끝나고서 모든 피아노 전공자들은 연습실 가는 것을 포기하고 <laughs> 각자의 그 즐겨 찾는 곳에서 술을 마시며 <laughs> 좌절한다거나.
<laughs> 네, 네. 어.
아, 정말 가서 이건 뭐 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특별한 부분이 있으면 약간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아, 그래 나도 열심히 하면 돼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나 이 정도, 그래 나 기죽어 뭐 이런 분위기 있잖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
네.
참 놀라운 게 그 정도의 스케줄, 왜냐면 사카모토 거의 일 년에 하나씩은 판을 내잖아요.
그렇죠. 판 정말 자주 내죠.
그러니까 굉장히 바, 바쁘게 살고 뭐 영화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정말
그거보다 더한 것 같아요, 심지어. 예. 영화
모델도 하고.
모델도 하고, 근데 그 와중에 그만큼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, 자기 혼자서.
음악 뭐
음.
저는 사실 지금 한 달 동안 바쁘게 스케줄 하느라 피아노 한번 연습 제대로 한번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 계속 이런 삶을 반복했을 텐데 어떻게 어떻게 보면 독한 것 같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그래서 사카모토가 사카모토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배울 점이
네. 음. 네. 네.
많이
음.
있었다.
쇼크였고
예.
네.
놀랬죠.
갑자기 그 얘기를 쭉 들으니까 갑자기 막 속상해져요, 저도.
왜요?
진짜 저도 너무 지금까지 외모만 믿고, 아, 갑자기 부끄러워지면서. 근데 이 곡 제목이 뭐였어요?
퉁푸, 통푸.
퉁, 통푸.
예.
어, 별로 곡 제목이랑 안 와닿네요.
이게 동풍이죠?
<laughs> 그렇죠.
아, 그런가요?
네. 네.
동풍이란 뜻이죠.
음.